자, 여기 죽은 나무 가지에 버섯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 버섯은 간버섯이라고 합니다. 언뜻 보면은 소고기 간처럼 생겼다고 해서 붙은 이름이 간버섯입니다. 간버섯은 주로 썩은 참나무나 밤나무 같은 활엽수의 고사목에서 자랍니다. 목재를 분해하는 분해자 역할을 하는데 죽은 나무를 분해해서 땅으로 되돌리고 다른 생물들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이 간버섯은 약용버섯입니다. 항균, 항염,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면역력 강화, 간 건강 개선, 심혈관 건강 증진 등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신장병 환자는 칼륨과 인 함량이 높아 과다 섭취 시 고칼륨 혈증 위험이 있으므로 소량 섭취가 권장됩니다. 야생버섯은 어떤 버섯이든지 간에 주의를 하는 게 좋습니다.